덴버다~ 덴버에서는 호텔에서 묵을 건데요. 어, 기차역에서 호텔까지 10분 정도 걸으면 된다고 해서 이번에는 택시 안 타고 그냥 걷기로 했어요. 저희가 묵을 호텔은 여기인 것 같아요. 오. 저희가 이렇게 가방 두 개, 두 개씩 총 6개를 가지고. <laughs> 세 명이서 <laughs> 계속 여행하고 있어요. <laughs> 오 엄청 좋은데요? <laughs> 지금까지 묵었던 호텔 중에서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직원분께서 지금부터 카페 테리아 이용할 수 있다고 해서 어, 기차에서 못 먹은 커피 마시려고요. <웃음> <웃음> 이번 호텔은. 더 좋았으면 좋겠어요 시카고에 비해서. 와 아, 진짜 매일 가면 갈수록 호텔에 갈 때마다 복권 긁는 것처럼 진짜 떨려요. 아 예, of course, of course. Go ahead, go ahead. 이 방은 야구장이야. 아 대박! 야구장이 이렇게 보이네요. There's 야구장 there's 스태디움. 와 대박이다. 뷰가 진짜 좋아요. 침대도 엄청 멋있고요. 옷장도 크게 있고 오 화장실도 진짜 커요. 제가 지금 완전한 생얼에 그냥 입술만 바르고 너무 더워서 이제 화장하는 거는 포기를 했어요. 그래서 그냥 진짜 옷 입는 것도 너무 더워서 그냥 스포츠 브라에. 짧은 반바지 그리고 마이크 셔츠 입고 이렇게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laughs> 덴버에 어, 버팔로 스테이크 파는 데가 있다고 해서 버팔로 스테이크 먹으러 가는 길입니다. 어제는 조금 날씨가 쌀쌀했는데 오늘은 완전한 여름 날씨네요. 아, 저기 소 아니다. 버팔로로 보이는 애가 보인다. <목소리> 아 여기다 여기입니다. 오 여기 되게 멋있다. 밥 먹는 그런덴가봐요. 되게 많아요 레스토랑. Thank you. 오. 되게 뭔가 프렌치한 느낌이 드네요 레스토랑에서. Hi. Uh, yeah. you... mm -hmm. 미국 식당에 가면 메뉴를 전부 다 이렇게 스캔해야지 메뉴를 볼수 있게끔 돼 있어요. 바코드 메뉴로 되어 있는 게 되게 신기했어요. 바이센 스테이크 칼이 엄청 커요. 날카롭고 그리고 포크도 엄청 커요. 스테이크가 진짜 되게 크고 질긴가 봐요. 저는 미디움 레어로 시켰거든요. 근데 마이클이랑 맷은 둘다 미디움으로 시켜서 오, 맛이 어떨지 엄청 궁금합니다. 와 드디어 바이슨 스테이크가 나왔어요. 저는 미디움 레어로 시켰고 사이드 메뉴는 케이 어, 샐러드랑 파마산으로 구운. I ordered broccoli. 시켰어요. Wow, it looks delicious. good. Yeah, is, oh, let's eat together. I'm so excited. This is easy. Really? Mm. Waiting for me? Oh, mm, we wanna eat together. Get that first bite in. Oh. Can right here. She... Oh. <laughs> One, two, three. You guys are cute. Anything else right now? How's that first bite? Mm. Delicious. Delicious, thank you. 뭔가 스테이크보다 더 부드럽고 되게 육즙이 많고 육즙이 많고 말캉말캉해요. 이게 생각보다 맛있습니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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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다 먹고 마이클의 최애 간식인 아이스크림 <laughs> 먹으러 왔어요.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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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레몬 샤베트 저는 레몬 베트로 키즈 즈 사이즈 레몬 샤베트 <목소리도> 진짜 커요. <laughs> 미디어 사이즈인데요? 이거는 마이클이 시킨 쿠키 앤 크림 쉐이크예요. 광 뮤지엄에 이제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도 다 아시다시피 마이클이랑 맷은 엄청난 월드예요. 그래서 여기 광 뮤지엄 가면 둘다 토시 하나 안 빠지고 모든 설명을 하나하나 다 읽겠다고 저에게 벌써 말을 해서 어, 전에 이제 저만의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제가 문과생이라서 진짜 과학이랑 수학 이런 거 1도 관심 없거든요. 아 여기서부터는 녹화가 안 되니까 어, 카메라를 끄고 <laughs> 끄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뮤지엄에서 4시간 정도 완전 풀 관람하고 거기 있는 영화 같은 것도 한편 보고, 특별 전시회도 보고 해서 총 4시간에 있었습니다. 되게 재밌었어요. 박물관 근처에 예쁜 공원이 있어서, 공원 따라서 호텔까지 걸으면 20분 정도 걸리니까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서 지금 걸어가고 있는데, 너무 더워요. <laughs> 약간 감성 파괴일 수도 있는데, 저는 이런 공원들 볼 때마다 그, 롤러코스터 타이쿤이라는 그 게임 있거든요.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자꾸 그 게임이 생각나요. 피자 가게를 향해서 계속 걸어가고 있는데, 여기가 덴버의 주택가인가봐요. 집들이 엄청 많아요. 제가 몰트리에서 봤던그 시골 집이랑은 약간 다르긴 한데 집들이 엄청 많네요. 저기 반대편에도 다 집들이에요. 어, 여기는 길 가다가 <laughs> 저희가 그냥 우연히 찾은 데고요. 여기서 오늘 저녁 먹을 거예요. 오, 저희가 시킨 피자가 오는 것 같은데. <laughs> i go okay. okay. oh, the wow. And I think she's got, you got parmesan and red pepper too, but oh, you need right. any ranch pizza? Um, okay. Yeah. I want a pepper, baby. Pepper? Oh, pepper. She got us pepper. Yeah. Yeah. Oh, okay. There you go, guys. You? Wow. Thanks. Wow, 진짜 <laughs> 대박이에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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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n you move it back a little bit this way? Yeah. Wow, it's so crazy. I'm gonna get over here. Holy <coughs> <coughs> oh, shit. Or does it make sense to put it on this side? Go ahead. Who is it first? <laughs> so, get me oh my gosh. Really? Yeah. So how many slices do we have? I might be able to eat two slices. Wow. Oh, it's Sintabitota. We're in trouble. Yeah, we are. Wow, <laughs> We're in trouble so bad. <laughs> this is the city. <silly. laughs> oh, God, <yeah>. thanks, man. Oh, it's Sintabitota. What have we done, guys? What have we done? 어, 진짜 큰있다 <laughs> <laughs> oh, 음. oh. 음. 어제 진짜 술을 너무 많이 마셔서 <laughs> 농심에서 파는 김치 라면이 있길래 이거 사서 지금 먹으려고요. 그런데 그 뭐지 젓가락이 없어가지고 호텔에서 <laughs> 티나 커피 저어라고 하는 스틱으로 지금 이렇게 먹고 있어요. <laughs> 아, 수치가 진짜 너무 심해요. 바깥 뷰를 보면서 라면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호텔에 있는 풀에 가요. 어, 오늘 마지막 댄버에 있는 마지막 날이라서. 호텔에 있는 시설을 좀 즐겨보려고 풀도 가고 풀에 자쿠지도 있다고 해서 엄청 기대돼요. 오저 저기가 야외 수영장일 것 같아요. 오 벌써 사람들 엄청 많아요. 오. 덴버가 한눈에 내려 보이는 가장 꼭대기층의 나의 수영장이 있네요. 저도 이런데 이용하는 거 솔직히 태어나서 처음이라서 <laughs> 엄청, 어, 낯설지만 그래도 낯설지 않은 척척 하면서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이 엄청 뜨거워요. 아!